보기 전에 잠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그리고 상점에 들어가서 콘텐츠 크리에이터 부스트 코드란에 SIRO 입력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시로입니다. 자, 오늘도 스팸님이랑 챌린지를 도전해보려고 하는데요. 이번에는 10승만 하면 되기 때문에 챔피언십 챌린지보다는 비교적 난이도가 쉽다고 생각을 하고, 스팸님이 챌린지를 끝까지 성공해보신 적이 없기 때문에 이번에는 기필코 성공을 해서 흑우가 되지 않도록 스킨을 꼭 얻을 수 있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둘 다 유튜브도 운영을 하니까 구독도 한 번씩 해주시면 감사하겠고, 바로 한번 달려보도록 하자고요. Go go. 아, 이거 뭐야? 어? 야, 저 검은 엘프리모, 야, 뭐야, 핵인가? 아니, 잠깐만요. 아니, 내가 잘못 본 건가? 분명히 검은 엘프리모를 제가 봤는데. 자, 일단은 아닌가? 잘못 봤나? 오케이, 일단 잡았고요. 천천히 올라가자, 이거. 봐봐, 아니, 저거 봐봐. 아니, 검은 엘프리모 저거 뭐야? <laughs> 아니, 뭐야, 저거. 야, 진짜 깜짝 놀라네. 아니, 저게 스킨이 새로 등장을 했나요, 이거? 자, 일단은 좋습니다. 집중할게요. 자, 맞춰주면서 잡아주고요. 공기 설치해주면서 이것도 깔끔하게. 아우, 안 잡았어, 이거? 잠깐만. 응, 잘가. 나이스, 나이스. 야, 이거 뭐야? <laughs> 검은 엘프리모. <laughs> 저기 쑥검댕이가 여기 있는 거냐? 안 돼! <laughs> 아, 그래도 뭐 이번 판도 압도적으로 무난하게 이기지 않을까 싶은데요, 이거. 자, 전진하자, 이거. 이쪽에 왠지 나올 것 같은데? 오, 깜짝이야. 어, 그치? 나이스. 이거 이쪽으로 공기 빠바바빠빠 때려주면서 전진할게요. 콜트가 들어갔으니까 이거 그냥 이대로 게임 끝날 것 같은데? 아, 이지하구만, 이지해. 야, 저 시검댕이 엘프리모 뭐냐, 근데? 아, 상대방 조합 보세요. 벌써부터 망조가 <laughs> 보이죠? 이번 판도, 야, 잠깐만. 지금, 굉장히 좋은 러프스를 가져왔는데, 이거 두 번째 스타파워 들고 왔기 때문에 붙으면은 체력 계속 증가한단 말이에요. 이걸로 한번 왕놀이 한번 해볼까, 왕놀이? 자, 이것도 맞춰주고. 그렇지? 이거 한 대 또 보급품 먹어주면 굉장히 세지죠, 이거? 응, 잘가. 그렇지, 잡아주고. 그러면서 이렇게 써주면은 좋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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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이드. 어우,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체력 5000까지 일단은 금방 돌파할 것 같은데, 이거는. 자, 피해주고 한 대 맞춰줘. 또 맞춰줘. 그렇지. 오는 거 머리 박은 다음에 도망가는 거 한 대 때려주면 또 잡을 수 있죠. 야, 이거 <laughs> 괴물부록 되겠는데, 이거? 잠깐만. 오오오, 왜 이래 이거. 응, 한 대 맞으시고요. 한 대 또 맞으시고요. <laughs> 와, 이거 계속 얼마까지 올릴 수 있나 한번 이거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은데. 자, 이거 궁극기 채웠으니까 앞에 있는 거 바로 부숴버릴게요. 자, 한 대 때려주고. 아우, 저게 안 맞아 이거. 자, 계속 붙자. <laughs> 아니, 체력 지금 거의 6000 돌파야 이거. 자, 이거 왼쪽에 하나 오죠? 한 대 맞춰주고, 여기 한 대 또 맞춰주고. <laughs> 아, 이거 상대방 <laughs> 좀 뭔가 너무 불쌍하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laughs> 야, 지금 괴물 됐어요. 자, 6000 돌파했어요, 브로. 이 정도면은 거의 탱커라고 불려도 될 것 같은데, 이거? 자, 이거 벽도 다 부숴버리자, 이거. 응, 틱 잡았나, 저거? 아우, 저기 안 죽어, 이거? 응, 잘가. 맞춰버렸고, 이거 앞에 있는 벽도 부숴버리고. 그치, 이쪽에 셸리 있었지? 오케이, 바로 잡아버려. 그리고 이거 한 대 또 맞추자. 나이스. 한 대 맞았을 때 이렇게 또 맞추면은 바로 잡을 수 있고. 뭐야, 이거 틱. 오, 이거 완전 뭔가 느낌이 컴퓨터랑 하는 느낌인데요. <laughs> 아, 상대 <laughs> 야, 좀 미안하긴 하다. 이쯤 되면은 약간 <laughs> 좀 자라나는 새싹들을 밟는 느낌이 그런 느낌이 들어가지고 좀 미안하긴 하지만은, 아, 저도 먹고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나도 스킨 얻어야 되거든. 오, 이번에는 그래도 상대방의 조합을 좀 잘 갖춰서 왔네요. 전판도 좀 잘 가져오긴 했는데 일단 좋습니다. 파이퍼 있으니까 그 가제 맞짱게 조심해야 될 것 같고. 그렇지, 잘 맞춰. 아, 저기 안 죽어? 한 대만. 아우, 나이스. 이거지, 이거지. <laughs> 야, 외롭게 파이퍼 한 마리 남았죠. 한 대 턱, 한 대 턱. 좋고요. 이거 그냥 이렇게 부숴버릴게요. 응, 잘가. <laughs> 궁극기도 없으니까 저거 피할 수가 없다고. 그리고 저 무엇보다 가제 3개나 있습니다. 가제 3개 있다는 거는 3명을 잡아버릴 수 있다는 걸 얘기도 되거든요. 한 대 더! 아우, 잠깐만. 까비, 까비. 오, 위험하고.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일로와, 일로와. 오, 회오리. 토, 토. 잡았지? 아우, 저게 또 안 죽어, 이거? 자, 기다리고. 천천히 할게, 이거. 부숴버리자, 이거. 부시. 예, 타라가 언제 어떻게 갑자기 나와버릴지 모르니까 거기 있는 거 다 알아. 응, 이거 또 맞아. 나이스, 나이스. 그렇지. 이거 압박하고. 오케이. 그렇지. 너는 아무것도 못하지. <laughs> 그러면서 오른쪽 압박 들어갈게요. 오케이, 이거 잡고 궁극기 쓰면은 바로 이렇게 또 마무리가 된다. 참 쉽죠? 아, 네 번째 스테이지까지 왔어. 이거 이대로 떨어질 수 없거든. 자, 올라가자, 이거. 아, 제가 애쉬라고 싶었는데 <laughs> 애쉬가 이 캐릭이 없어요. <laughs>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렇게 했습니다. 자, 이렇게 맞춰주면서 가져 쓰고 한번 재우죠. 응, 잘가. 야, 아, 잠깐만, 쟤 맹독이었구나. 아, 이거 너무 아까운데. 자, 피 좀 채우고. 응, 안 맞아. 그런 거 절대 안 맞죠. 죽었다 깨어나도. 때려주고 이거 깔아줍시다. 그러면서 이렇게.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응, 잘가. 맞춰보든가. 잠깐만. 우후, 자꾸 죽었으니까 효력 없지요. <laughs> 이거 또 맞춰주자. 궁극기 또 찼죠? 그럼 이렇게 또 깔아주면서 은신하면서 체력 채우고 일석이조죠. 그렇지, 나이스. 자, 두 대인가 세 대만 더 때리면 또 차거든요. 오케이, 한 대만 더, 한 대만 더.
그렇지. 아싸. 이거 또 깔아줘, 또 깔아줘. 거의 무한궁극기인데 이거. <laughs> 일로와라, 일로와라. 까끄. 바로 잡아버리고 한 대 턱 좋았고요. 한 대 또 턱 좋았고요. 한 대 또 톡 하면은 또 깔리죠. <laughs> 거의 죽지 않는 좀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거 한 대 또 때려. 오, 피하는 것 봐라. 응, 잘가. 맞춰보든가, 맞춰보든가. 아, 이건 너무 싱거운 거 아닌가. 아, 마지막 스테이지까지 올라왔습니다. 이거 진짜 성공시켜 드려야 되거든요. 아, 진짜 흑우가 되지 않도록 좀 제가 좀 더 힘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부록 있어요. 천천히. 아파라. 기다리고 또 맞춰주고. 그렇지. 좋아요, 좋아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먹고 있어. 자, 이거 던져주면서 바로, 아우, 저게 안 죽어? 한 대 맞춰주고. 그렇지. 오늘 명중률 괜찮단 말이야. 자, 이거 응, 잘 가시고요. 좋아요, 좋아요. 자, 너도 잘 가시고요. <laughs> 이거 힐 한 대 꽂아줄게요. 그렇지. 힐 한 대 꽂아주면은, 그렇지. 이것도 꽂아줘. 나이스, 좋아. 저거 살아남을 수 있지. 힐은 더 이상 안 줄게요, 그러면은. 좋고. 이거 이쪽으로 가는 거 커버 한 번만 이렇게 톡톡 때려주고요. 자, 죽을 뻔한 거 이렇게 힐 주면서 살려주고요. 좋습니다. 자, 이거 위쪽으로 가면서 여기 있지. 잠깐만. 아, 피가 그동안 차버렸네. 자, 이거 빠질게요, 살짝. 오케이, 좋고요. 기다렸다 힐 한 방 주고, 여기도 힐 한 방 주고. 기다려. 자, 이대로 하나만 더 챙기면 된다, 이거. 그렇지, 죽으면 안 돼, 죽으면 안 돼. 살려주고, 여기서 기다려. 한 대 또 때려주고, 여기 힐 줘, 모티스. 나이스. 모티스 또 힐 줄 수 있나, 이거? 오케이, 이거지, 이거지. 아, 좋다, 좋다. 이게 바로 여러분들 바이런 number one 아니겠습니까? 제가 또 바이런을 굉장히 잘 쓰기 때문에, 아, 역시 힐을 잘 줘야 돼요, 바이런을. <laughs> 아, 좋다, 좋다. 이렇게 또 이겨버렸구만. 기분이 굉장히 좋습니다. 이번 판만 이기면은 10승 깔끔하게 한 번도 안 지고 성공할 수 있거든요. 이거 꼭 성공하는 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빡집중 갈게요, 빡집중. 자, 한 대 톡. 자, 일단 한 대 맞춰놨고요. 이게 브록이 저 막대사탕을 통해서 들어오기 때문에 조심해야 돼요. 자, 이거 밀어주자, 라인 이렇게 맞춰가지고. 천천히. 언제 나올지 모르니까 이렇게 한번 맞춰주고요. 게이득이죠, 이러면은. 이거 이쪽으로 공격해서 부숴줄게요. 어머! 어머! 응, 잘가. 그렇지. 부숴줬죠? 그렇지. 오, 마마마마마마마마마마. <laughs> 아, 저 막대사탕 부숴야 되는데 저거 아주 거슬리게 하는 거 아니냐고요. 일단 초반이니까 괜찮아요. 오오오오오, 너무 무섭고, 너무 무섭고. 자, 일단은 어머, 그렇지. 어이, 오, 잘 피하시는데. <laughs> 잠깐만. 좋아. 아직 기회는 있어. 그렇지? 아직 기회는 있습니다. 예, 침착해. 이럴수록 침착해야 돼요. 자, 이거 던져주면서 나이스 잡았죠? 자, 모티스 일단은 힐 주면서 라인 유지하고요. 오, 잠깐만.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자, 아직 괜찮아. 이거 충분히 역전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 우리 팀 이렇게 맞춰주고요. 나이스. 이거거든. 아, 믿고 있었다고.
<laughs> 오, 잠깐만, 힐 줘야 돼, 힐 줘야 돼. <laughs> 이렇게 여러분들 포기 안 하면은 기회는 언제든지 찾아오기 때문에 이런 거를 노려주시면 또 굉장히 좋습니다. 이렇게 바로 궁극기까지 써주면서 레온 잡아주고 게임 그대로 마무리가 되어버렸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여러분에게 드디어 챌린지에 성공하는 모습을 이렇게 깔끔하게 보여드렸고요. 예, 스팸님 흑우가 되지 않도록 제가 또 이렇게 막아드렸기 때문에 굉장히 오늘 기분 좋은 날이지 않을까 싶네요. 스킨을 얻었으면은 깔끔하게 바로 교체를 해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 완전 간지가 철철 흐르네요, 진짜로. 그래도 확실히 저번보다 스팸님이 게임을 열심히 하셔서 그런지 실력적으로 많이 상승을 하셨기 때문에 좀 성공할 수 있지 않았을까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구독도 한 번씩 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